고디바 얼굴이 조금 나아진 게 보이시나요? 나름 혼자 그루밍도 조금 하고 이제는 건사료를 혼자 씹을 수 있게 됐거든요. 저희가 습식이랑 건사료랑 둘 다 항상 주고 있는데 지금 건사료도 하루에 반절은 거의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계속 기다리신 입양자분 댁으로 우리 고디바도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고디바, 그동안 고생했어. 아구 이쁘다. 고디바 입양 가서 잘 지내자. <laughs> 아마 돌봐주시던 분이라서 저희보다 좀 더 친숙하게 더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가요. 고디바 입양 준비물이에요. 요거는 계속 좋아하던 담요라서 깔아줄 수 있게 빨아서 이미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고디바 집 안에 있던 요 방석도 좋아해서 세탁해서 준비를 해두었고, 얘는 캣닙 쿠션이에요. 이건 베고 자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. 얘는 마따따비 향을 뿌린 밧줄인데 좀 생각보다 이렇게 물고 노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준비를 했고요. 애기가 발치 수술을 해서 건사료도 애기들용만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용 사료를 먹이던 거를 그냥 그대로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캔간식이랑 요 애기용 캔을 계속 먹고 있었어서 앞으로도 이거를 구매하시라고 요렇게 하나 챙겨드리려고 합니다. 싫어요, 고디바. 어야, 가자. 집에 가자. 가자. 고디바 괜찮아, 여기로 숨어. 어? 거기에만 있어, 잠깐 동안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안 낯설어? 고디바는 2주분 약을 타가지고 지금 입양처로 이동을 했고요. 앞으로 입양처에서 계속 약이랑 같이 케어를 잘 할 예정이에요. 고디바 이제 여기서 잘 지내야 돼. 알겠지? 언니, 괜찮아. <laughs> 잘 지내야 돼. 알겠지? 괜찮아?